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은 단순한 정보 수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이미 대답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묻는 순간 상대의 마음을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가 스스로 말할 때까지, 그의 진심이 천천히 입술을 통해 나올 때까지 예수님은 늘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대화는 설명이 아니라 기다림이라는 것을 그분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주 말로 누군가를 이기려 하고 자신의 생각을 먼저 꺼내야 마음이 편해지곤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말보다 질문이, 설명보다 침묵이 더 깊은 대화를 만듭니다. 누군가가 힘들다고 말할 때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조급해지는 순간 예수님이라면 이렇게 물으셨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마음이었니? 무엇이 너를 그렇게 아프게 했니? 지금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이니? 그 물음은 상대를 향한 초대장이 됩니다. 나는 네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너의 마음을 알고 싶다고 말하는 조용하고 단단한 사랑의 시작입니다. 오늘 하루 나의 말보다 먼저 누군가의 마음을 향해 질문할 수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대화가 내 삶 안에 피어나는 작은 기적일지도 모릅니다. 예수님, 당신처럼 따뜻한 이야기를 품고 싶습니다. 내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게 하소서. 지혜로, 사랑으로 당신처럼 말하게 하소서. 아멘. 하늘 나라는 마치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예수님의 말씀은 설명이 아니었습니다. 비유는 비밀처럼 시작되어 듣는 이의 마음속에 조용히 내려앉는 씨앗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게 나에게 무슨 뜻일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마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들은 더 알고 싶어졌고 그분의 말 속에서 자신의 삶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복잡한 진리를 어렵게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무겁고 날카로운 말 대신 작은 씨앗, 잃은 동전, 길 잃은 양 같은 이야기로 사람의 마음을 감싸 안으셨습니다.
말이 곧 위로가 되고 이해가 사랑이 되는 길을 예수님은 그렇게 비유로 보여주셨습니다. 때로는 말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진심에서 멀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처럼 아니오가 아닌 예를 들고 이야기를 곁들이면 상대의 마음은 더 쉽게 열립니다. 진실은 따뜻하게 전달되어야 비로소 누군가의 마음에 뿌리를 내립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그 진실의 길을 알려줍니다. 돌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감싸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 무엇을 설명하려 애쓰기보다 그 마음에 닿는 아니오가 아닌 예를 들어주었나요? 누군가에게 조언을 할 때 짧은 이야기를 곁들여 보세요. 어린아이에게 말하듯 부드럽게 설명해 보세요. 말보다 마음이 먼저 닿도록 한 번 더 다듬어 말해 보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따뜻한 이야기를 품고 싶습니다. 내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게 하소서. 지혜로, 사랑으로 당신처럼 말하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은 사람의 눈높이를 맞추셨다. 그분은 하늘의 일을 말씀하셨지만 늘 땅 위의 사람들과 눈을 마주하고 말씀하셨다. 높은 자리에서 가르치듯 말하지 않으셨고 어깨를 나란히 하며 때론 무릎을 꿇고 때론 어린아이를 안고 말씀하셨다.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우물가에서, 니코데모에게는 밤에 몰래, 세리 마태오에게는 식탁 앞에서 말씀하셨다. 사람마다 다르게, 그러나 진심은 같았다. 누군가의 마음에 닿기 위해 예수님은 먼저 그 마음의 자리에 서셨다. 말을 하기 전에 눈을 맞추셨고 가르치기 전에 귀를 기울이셨다. 그분은 한 번도 이 정도는 알아야지라고 말하지 않으셨고 왜 아직도 모르느냐고 재촉하지 않으셨다. 그 대신 묻고 들어주고 기다리셨다. 누군가를 변화시키는 말은 높은 곳에서 내려오는 말이 아니라 그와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는 말에서 시작된다. 내가 누군가에게 다가가 말을 건넬 때 그 사람이 서 있는 자리를 먼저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대화 방식이다. 나는 오늘 누구의 눈높이에서 말했나요? 혹시 내 기준으로만 말하고 있지는 않았나요? 말하기 전에 먼저 들어보세요. 내가 이런 상황이라면 어땠을까? 를 생각해 보세요. 설명 대신 옆에 머물러주는 말 한마디를 전해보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낮은 자리에 머무는 마음을 제게 주소서. 저의 말이 누군가의 아픔 위로 조용히 내려앉게 하소서. 먼저 들어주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아멘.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누군가는 병을 고치기 위해, 누군가는 말씀을 듣기 위해, 또 어떤 이는 그냥 따르기 위해. 하지만 예수님은 가끔 그들을 떠나 홀로 산으로, 들로 조용한 곳으로 가셨다. 그분은 사람을 사랑하셨지만 말보다 더 깊은 침묵의 시간을 아셨다. 침묵은 멀어짐이 아니라 가까이 있기 위한 준비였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그 순간이 사랑이 더 깊어지는 시간이었다. 누군가 아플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서툰 위로를 건넬 때가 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저 함께 계셨다. 그리고 말없이 바라보셨다. 그 침묵 속에는 나는 네 편이야 라는 말이 숨어 있었다. 괜찮아, 괜찮아 라는 온기가 있었다. 예수님의 침묵은 회피가 아니었다. 그것은 가장 깊은 대화였다. 소란한 마음을 잠재우고 내면의 하느님과 다시 마주하기 위한 고요한 다리였다. 우리도 때로 말보다 침묵으로 사랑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느님이 우리 안에 조용히 숨 쉬고 계시다는 뜻일 것이다. 내가 마지막으로 침묵 속에서 누군가를 바라본 순간은 언제였을까? 그 침묵은 위로였을까? 외면이었을까? 누군가의 고통 앞에서 말보다 함께 있어주세요. 생각을 멈추고 하느님 앞에 조용히 앉아보세요. 하루에 한 번 말 없는 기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예수님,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사랑을 배우고 싶습니다. 당신처럼 침묵 속에서 사람을 안아줄 수 있게 하소서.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누군가에게 평화가 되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은 말하기 전에 먼저 느끼셨다. 누가 외로운지, 누가 두려운지 말로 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읽으셨다. 그리고 다가가셨다. 멀찍이 서 있던 눈물 많은 여인에게는 따뜻한 눈빛으로 먼저 말을 거셨고, 가슴이 먹먹한 병자에게는 그의 손을 잡아주시며 말씀하셨다. 그분의 말은 정답을 주기 위한 말이 아니었다. 괜찮다. 내 마음을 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짧은 말들 속에 그 사람의 고통을 먼저 품으신 사랑이 있었다. 우리는 때때로 너무 많은 말을 하며 상대의 마음을 놓치곤 한다. 위로하고 싶어서 말하지만 듣는 이의 마음엔 닿지 않을 때가 있다. 예수님은 달랐다. 그분은 눈을 맞추었고 고개를 끄덕였으며 그 마음에 스며들 수 있을 만큼 자신을 낮추셨다. 진심으로 누군가의 마음에 공감할 때 그 다음에야 말이 의미를 가진다. 그 말은 힘이 되고 살아갈 이유가 되고 때론 기도가 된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셨다. 먼저 품고 그리고 말하셨다. 오늘 나는 누군가의 마음을 얼마나 이해하려 했을까? 내가 한 말은 진심을 전했을까? 아니면 내 생각을 밀어붙인 말이었을까? 누군가 힘들다고 할 때 먼저 그랬구나라고 말해보세요. 조언보다 공감을 먼저 해보세요. 말하기 전에 내가 그 입장이라면 을 떠올려 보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듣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껴안을 수 있는 말, 숨을 고르게 해주는 말, 살아갈 용기를 주는 말을 하게 하소서. 말보다 마음이 먼저 닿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은 항상 부드러우셨지만 진실을 말할 때는 물러서지 않으셨다. 그분은 위선자들에게는 위선을, 억압하는 권력자들에게는 불의를 조용하지만 분명한 말로 드러내셨다. 회칠한 무덤 같구나. 너희는 무거운 짐을 지우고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구나. 그 말씀은 꾸짖음이 아니라 영혼을 깨우는 소리였다. 진실은 때때로 아프다. 그러나 사랑 없는 진실은 상처만 남기고 진실 없는 사랑은 결국 거짓이 된다. 예수님은 진실을 말할 때조차도 상대를 포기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사람을 정죄하기보다 다시 일으키기 위해 진실을 건네셨다. 우리는 종종 상처 줄까 두려워 말을 삼킨다. 때로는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 눈 감고 웃는다. 그러나 사랑한다면 진실을 전해야 한다. 사랑 안에서 눈물로, 기도로. 예수님은 그 길을 먼저 보여주셨다. 그분의 말에는 진실이 있었고 그 진실 속에는 언제나 구원의 길이 함께 있었다. 나는 지금까지 누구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있나요? 그 침묵은 사랑일까요? 두려움일까요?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말을 기도 안에서 준비해 보세요. 진실을 말하기 전 그 사람을 먼저 마음에 품어보세요. 말한 후 상처가 아니라 회복이 남도록 말의 온도를 조절해 보세요. 예수님, 사랑으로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두려움 없이 말하되 상처를 남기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당신처럼 진리와 자비가 함께 흐르는 그런 말을 하게 하소서. 아멘. 상처 입은 사람은 조용히 말하지만 그 말 뒤에는 말하지 못한 슬픔이 있다. 예수님은 그걸 아셨다. 그분은 아픈 이를 보실 때 겉으로 드러난 상처보다 그 안에 숨어있는 아픔을 먼저 느끼셨다. 한 여인이 눈물을 흘리며 발 아래 엎드렸을 때 사람들은 그녀를 죄인이라 말했지만 예수님은 단 한마디도 정죄하지 않으셨다. 그 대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셨다. 말보다 더 큰 위로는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일이다. 왜 그렇게까지 됐어? 라고 묻기보다 힘들었겠다 하고 안아주는 것. 우리는 때때로 상처 입은 이에게 진실을 말한다며 또 다른 상처를 더하곤 한다. 예수님은 다르셨다. 그분은 먼저 위로하고 그 다음에 진실을 전하셨다. 상처는 닫힌 마음 안에 머물러 있다. 그 문은 공감으로만 열 수 있다. 예수님의 말은 그 문을 열었다. 그분의 사랑은 무너진 사람을 다시 일으켰다. 나는 지금 상처 입은 누군가에게 어떤 태도로 다가가고 있는가? 아픈 이에게 조언보다 먼저 안부를 건네보세요. 왜라고 묻는 대신 어땠어? 라고 물어보세요. 말보다 곁에 머물러 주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부서진 마음 앞에서 멈춰 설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판단보다 이해를, 지적보다 위로를 먼저 전하게 하소서. 상처를 싸매는 말, 그런 말을 하게 하소서. 아멘. 사람은 살아가며 부딪힌다. 다름은 때로 갈등이 되고 말은 날카로운 무기가 되기도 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들 사이엔 수많은 벽이 있었다. 유다인과 사마리아인, 바리사이와 죄인, 남자와 여자, 부자와 가난한 이들 사이의 벽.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이에 서셨다. 누구의 편도 아닌 모두의 편이 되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되셨다. 돌을 던지기 전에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 서로 용서하여라. 너희도 용서받은 사람들이다. 그분의 말은 꾸짖음이 아니라 평화를 초대하는 속삭임이었다. 우리는 종종 옳고 그름을 따지느라 사람을 놓친다. 이기기 위해 말하지만 잃는 것은 결국 관계다. 예수님의 대화는 달랐다. 그분은 누가 맞는가 보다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까를 먼저 생각하셨다. 평화를 이루는 말은 진실을 덮지 않지만 상처를 깊게 하지도 않는다. 그 말은 온유하고 때로는 침묵처럼 조용하지만 그 속엔 하느님의 사랑이 머문다. 최근의 다툼 속에서 나는 평화를 향한 말을 건넸는가? 아니면 나를 위한 말을 쏟아냈는가? 갈등의 중심에서 한 걸음 물러서 보세요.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닌 상대가 듣고 싶을 말을 생각해 보세요. 대화 속에서 평화의 사람으로 남을 수 있도록 말을 선택해 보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서 평화의 다리가 되고 싶습니다. 감정을 쏟기보다 마음을 건네는 말을 하게 하소서. 말로 상처 주는 사람이 아니라 말로 사람을 잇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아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십자가 위에서 나온 것이었다. 고통 속에서, 배신 속에서 그분은 원망 대신 용서를 택하셨다. 용서는 쉬운 말이 아니다. 특히 깊이 상처받은 마음에게는 그 말조차도 고통이 된다. 하지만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 용서가 없으면 사람은 과거에 갇히고 그 상처는 영혼을 천천히 마르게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먼저 용서를 말씀하셨고 그 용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다. 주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죄인의 그 고백은 그분의 용서가 먼저였기에 가능했다. 우리는 때로 용서해달라고 말하지 못하고 또 용서하겠다고 말하지 못한 채 시간만 흘려보낸다. 예수님은 말로 용서를 열어주셨다. 그분의 말은 진심을 이끌어내는 열쇠였고 상처를 덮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 속에 빛을 들이밀어주는 말이었다.
용서를 끌어내는 말은 왜 그랬니? 가 아니라 그럴 수 있었겠구나. 내가 아팠던 만큼 너도 아팠겠구나. 그 말 속의 길이 열리기 시작한다. 나는 지금 누구를 향한 용서를 말로 꺼내지 못하고 있을까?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위해 오늘 하루 기도해 보세요. 용서를 바라는 사람에게 먼저 마음을 열어보세요. 용서가 말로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먼저 용서하는 마음을 제게 주소서. 상처가 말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용서의 말로 사람을 다시 안아줄 수 있게 하소서. 진심을 이끄는 그분의 말처럼 저도 그런 말을 하게 하소서. 아멘. 사람들은 아이들을 조용히 시키려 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품에 안으시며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을 나에게 오게 하여라. 그리고 말씀하셨다. 하느님 나라는 이들과 같은 사람의 것이다. 예수님은 어린이처럼 말하셨다. 복잡한 신학이 아니라 쉽고 따뜻한 말로 마음을 두드리셨다. 씨앗 하나, 양 한 마리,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작은 이야기 속에 큰 진리를 담으셨다. 아이들은 진심을 금방 알아챈다. 그 앞에서 위선은 통하지 않는다. 예수님의 대화는 언제나 진심이었고, 그래서 어린이들은 그분을 좋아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지고 설명이 길어진다. 하지만 마음을 움직이는 말은 늘 단순하고 솔직하다. 예수님은 상대를 낮추지 않으시고 자신을 낮추어 다가가셨다. 그 눈높이는 언제나 사랑의 높이였다. 어린이처럼 대화한다는 건 숨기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마음으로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사람을 하느님의 자녀로 바라보는 일이다. 나는 오늘 복잡하지 않게 말했는가? 솔직하고 따뜻한 말이었는가? 말하기 전에 더 쉽게 말할 수 있을까? 를 생각해 보세요. 아이에게 설명하듯 부드럽게 말해보세요. 진심을 감추지 않고 솔직하게 전해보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맑은 마음으로 대화하고 싶습니다. 어린이처럼 순수하게 사랑이 먼저 묻어나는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두드리게 하소서. 아멘.
사랑은 종종 큰 말이 아니라 작은 행동으로 전해진다. 예수님은 군중 앞에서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길 가다 손을 내밀고 식탁에서 빵을 나누며 아픈 이의 손을 조용히 잡아주셨다. 그 작은 순간들이 사람들의 마음의 빛이 되었다. 당신이 나를 보셨다. 당신이 나를 기억하셨다. 그 말 없는 말들이 가장 깊은 대화였다. 우리는 종종 사랑을 말로 증명하려 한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을 삶으로 보여주셨다. 묻지도 않고 요청받지도 않았지만 그분은 먼저 다가가셨고 작은 손길 하나에 하느님의 사랑을 담아주셨다. 일상의 언어는 괜찮아. 오늘 얼굴이 좋아 보이네. 천천히 해도 돼. 그런 말들이다. 그 말들은 고백처럼 들리지 않지만 사랑은 거기서 자라고 있다. 나는 오늘 그럴싸한 말 대신 행동으로 마음을 전했는가? 누군가에게 짧은 칭찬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따뜻한 눈인사를 잊지 마세요. 말보다 먼저 마음을 담아 손을 내밀어 보세요. 예수님, 당신처럼 말 없는 친절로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평범한 순간 안에 하느님의 마음을 담아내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의 말은 언제나 하느님께 닿아 있었다. 그분이 사람과 나누는 대화는 언제나 기도로 이어졌고 그분의 기도는 사람들을 위한 말로 흘러나왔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분은 기도의 말을 가르치셨고 그 말씀 안에 우리가 서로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도 담으셨다. 하느님께 드리는 말처럼 조심스럽고 정직하게 상대에게도 말하는 것. 기도처럼 말하는 이의 언어는 부드럽고 깊다. 그 안에는 침묵의 여백과 기다림의 호흡이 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하시기 전 종종 조용히 기도하셨다. 말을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그분은 하느님과 대화하며 사람을 향한 말을 준비하셨다. 그래서 그분의 말은 흔들리지 않았고 다치게 하지 않았으며 결코 텅 비지 않았다. 우리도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상대를 향한 말이 하느님 앞에서 먼저 정화된다면 그 말은 더 이상 내 생각이 아니라 기도처럼 사랑이 될 것이다. 나는 오늘 하느님께 드릴 수 있는 말을 사람에게 전했는가? 말을 하기 전 속으로 짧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 이 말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속삭여 보세요. 하루 중 한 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인사를 건네보세요. 예수님, 저의 말이 기도가 되게 하소서. 무심한 말이 아닌 하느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말하게 하소서. 진심이 담긴 말, 사랑이 머무는 말, 그런 말을 하게 하소서. 아멘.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